안녕. 아이고, 안녕. 안녕.
Hi.
뭐해? 뭐 하고 있어?
어디야?
어디? 어디요? 어디서?
오, 오,
뭐 마시고 있어? 안 돼, 안 돼. 그거 커피는 몸에 안 좋다고.
오. <laughs> 와, 완전 힐링하네.
얼음 괜찮다고?
오, 진짜? 그럼 나만 보여주고 이제 멤버들 보여줄 땐 따로 가는 데 가는, 다른 데 가는 거야?
그러니까 얼음 뭐라고?
음, 그치.
아니야. 그래도 스무 살이잖아.
어, 저기 뭐 손 같은 뭐 그 모양이 있네, 저기?
그래, 그래요. 주스 마셔, 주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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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새우깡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새우깡?
어, 복숭아 주스? 복자 주스. 그래.
밥은 먹었어?
복숭, 복숭아 자두.
육회덮밥.
음.
요즘 근데 이 요즘 날씨에 바, 그 해 먹어도 돼?
너, 너 그런 걸 모르면 어떡해? 그런 걸 모르면 어떡해?
그래?
그래, 그래.
저기 놀이동산 있네.
내가 알려줄게, 그래.
놀이동산.
그래, 그래. 그래. 커피 많이 마시지 말고.
아,
그다음에 정말 이제 시간이 삼 초밖에 안 남아가지고.
아, 박물관. 아, 재밌게 놀고 다음에 봐.
<laughs> 안녕. 그래, 그래, 안녕. 바이바이.
응, 사랑해. 응.
오빠 안녕?
안녕.
Ah,
바다 예쁘다.
아, 아까 말한 거 아니었어?
are you you're you're back home, right?
어, 거기 그 뭐 손, 손 이렇게 있는 데 아니야?
아, 내 인생 말이야.
Okay, because you're in the same pajamas, so I was like, wait, are you still in
어때, 인생?
어, 그러네, 그러네.
Malibu? <laughs>
응,
와, 고마워.
Okay, are you sober though?
안녕. 너무, 가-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잘 모르겠어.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Okay. <laughs>
어,
어, 늘, 늘 행복했으면 좋겠고,
응. 와, 와, 와.
Okay, can you tell me what happened after you ended the fan call yesterday, last time you called me?
고마워. 진짜 고마워.
그럴 때는, 아, 내가 행복하려고 이러는 거구나라고 생각을 하면 되지.
어, 맞아. 나, 나 한 번도 영상에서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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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응.
신기하다. 어, 완전. 음, 음.
알았니, 유주혁 어린이?
Uh-huh.
어, 그치?
Where?
너 다섯 살 아니었어?
Oh, on the walls?
아하, 고마워.
조용히 해.
아니야. 근데 때때로는 지는 게 이기는 거라고.
Oh, legally. Okay, okay, okay.
어, 근데, 옹알이 안 하네?
응,
Oh, okay, okay.
고마워. 그럼 난 잘하고 있으니까 걱정 말고.
아, 뭐라고?
Skydiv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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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skydive?
잘못 들은 것 같아.
You're not scared?
아이고, 아니요, 아니요.
음,
괜찮아.
Wow.
어린데 커피 마시지 말고 안 큰다.
I can never.
Mm-hmm.
어, 와줘, 와줘.
키가 안 커. 너 키 작잖아.
다음에 보자. 오늘 바다 보여줘서 고마워. 우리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
Oh,
안녕.
장난이야.
okay. Wait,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나
but that
안녕.
갈매기한테 쪼이지 않게 조심하고.
sounds really fun. Okay, tell me more about it next time.
안녕.
Okay, love you. 안녕. 옆에서 탈탈 털리던데.
오빠, 오빠 안녕. 와, 너무 이쁘다.
Ashley,
옆에서, 아니, 저는 누나 하지 마세요.
are you back now?
아, 옆에서 탈탈 털리던데, 아주.
아, 저거 손이야? 이렇게 돼 있는 거야?
Oh, oh, so
음.
우와.
um, how is it so far?
음.
어,
왜요, 왜요?
어, 같이 온 친구들이야?
뭘 하라 했는데.
Oh, oh.
아, 저는 근데 야자 타임 안 해도 괜찮아요. 예.
Anyways, but um, how are you?
이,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하기 때문에.
Uh, how are you
오빠 너무 행복해 보인다.
네. 네, 전 야자 타임 별로 안 좋아해요.
adapting <laughs> there?
네.
그니까 너무 귀여운데, 오늘? 오늘 귀엽네. 어.
아, 그래요? 누구한테 뭘 들으셨어요? 사실대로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당연하지. 당연하지.
어.
어.
뭔데?
Really? Have you ever been to New York?
말을 안 해줘. 말해줘, 빨리.
나는 이름 절대 안 까먹을 것 같아, 얼굴도.
Drive?
Is it is it
응, 응.
누가?
um is it as bad as New York?
어이없어.
<laughs>
아니, 만약에 내가 어, 어디가
멤버들이구나. 아니, 멤버들이 재밌어야지. 왜 재미가 없어?
Yeah, why?
아프면 어, 못 알아볼 수도 있지만 건강할 때까지 나는 뭔가
못하는 거 아니야? <laughs>
Oh,
건강상 문제가 있으면 못 알아볼 수 있겠지만
뭐야, 왜 이래?
oh, no.
아니면 괜찮아.
Wait, what part of
어.
아, 오케이, 오케이.
Canada are you?
뭐야, 뒤에 뭐라 써있는 거야?
Oh, really?
나도 고맙지.
Okay.
아, 원두.
I didn't know. Wait, uh, Reed is leader there?
카페구만. <laughs>
어,
응.
아, 커피 너무 많이 마시면 화장실 가요.
어,
아니, 잠 못 자.
난 보고 싶어.
Really?
빨리 와.
그런 거 없다 그랬지?
어,
응, 알았어.
오늘, 오늘 빈자리가 너무 컸어.
we draw the album
알았지?
Okay, okay,
next time. Oh,
아이고.
okay.
응.
Um, do you get dizzy though?
가보세.
Like,
안녕.
그니까. 오늘 와줘서 고마워.
Wait, Ashley, um, tell me more about it next time.
사랑해.
Okay, I love you.
안녕.
Hi, Ashley.
오빠 어디야?
Bye, girl.
대박. 너무 예뻐. 어머.
어?
어, 하늘이 진짜 푸르다.
You went to skydiving? Oh my god, you know, skydiving is one of my bucket list.
너무 잘 보여. 대박이다.
예뻐해줘야지.
진짜 오빠 고생했어. 진짜.
Mm-hmm.
오빠 그래도 좀 힐링이 돼?
Why not? I am so happy that you went for it because
힐링 돼?
애꿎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skydiving takes a lot of, you know, effort and also very a lot of courage, but you still did it.
요새?
I'm very happy for you.
아이고. 어.
왜 안 한 거 같냐고?
Oh my god, that's my other bucket list. Let's try it.
오빠 말로는 그냥
Let's uh-huh.
진짜?
지나갔다고 하더라.
다행이다, 오빠.
Yeah, actually, I really want to um with my
아이고.
근데 나는 아니었거든.
members with ICHILLIN'. That'll be so fun.
근데 오빠, 오빠 말로는 경쟁처럼 들릴 수도 있겠지.
응, 그럼. 마음 같지 않을 때가 많지.
I think Junie's never gonna do it, but maybe Jihoon and Chaerin and Yeju and Chaewon.
너무너무 잘해주고 있어. 오빠가 보내준 것도 근데 오, 어젠가 오늘 거 보고 저번에 거를 보려고 했는데 안 들어가지더라고.
Oh, black.
안 들어가지는 건 안 받고 못 받고 오빠가 보내준 거 잘 보고 있었는데 <laughs> 진짜 다 보내더만 웃긴 거 다 보내고 막 오, 오늘은 그 카 이거 뭐지?
Yeah, honestly, if we were filming like a reality show, they would a hundred percent do it, and that'll be so fun.
편지로 하는 그
Like it's like half
근데 아, 잠깐만.
춤 그거 보여.
forced to do it.
이 이따 다시 얘기하자.
So yeah, thank you so much.
나 재밌는 거 많이 보내줘 오빠. 응, 응 고마워 오빠 힐링하고 자 조심히 가.
유혁아, 유혁아. 나 누나야?
Hi, Ashley.
주혁이 왔어? 왔어?
Hello.
내일 매번
Hello.
어, 오늘은 밝다.
고생이 많다.
Hello.
Oh, uh, today is
Long time no talk.
밝아.
different.
아, 고생이 많아. 아주 그냥, 어? 건강 잘 챙기고.
우와,
Uh, yeah,
That's crazy.
바다 오늘 날씨 좋다.
Thank you so much for staying up.
어, 바다 가고 싶다.
나는 이제 금방 돌아왔어, 이제.
응.
yeah.
나는 회복 능력이 빨라가지고 말이야.
Mm.
근데 영통 오니까 좋다.
Oh, really?
Yeah,
Oh,
아, 그쵸?
I was I was so happy when you
아, 그치?
영상,
came.
<laughs> 근데 지금은 다
영통 오니까 그래도 좋다.
you're good.
났으니까. 어?
Uh, relax and
응. 볼 수 있잖아.
그냥 그렇다고 몸 조심하라고 요즘
Yeah, I did.
어?
Um, one of the
춥잖아.
어, 당연히 어색하지.
fans, her name is also Ashley. Um, she went skydiving and
나한테 오 초 동안
네.
bungee jumping,
기다려달라는 사람이 없잖아.
그 감기 조심하고 요즘
and those are my
Okay, okay. <laughs>
추우니까.
bucket list.
Wow, rainbow.
Like, yeah, so I really want to try one day.
어, 내가 용돈은 못 주는데 어, 하트는 줄 수
<laughs> What's that?
맞아.
있어.
근데 이렇게라도 목소리 들려줘서 고마워.
어, 어, 사랑을 좀 받고.
Oh,
어,
이렇게라도,
어, 어, 고맙다, 야.
interesting. Mm-hmm.
그래?
어, 아,
Yeah, me too, though, but I enjoy the thrill.
바다도 보고 그래서 좋아, 나.
Oh, you're
그래, 그래.
어?
good.
So I think that's why I want to try, even though
어? 해줄, 해줄 말?
진짜?
What, what?
건강이 최고야.
왜?
<laughs> 건강이 최고고.
bungee jumping.
아, 생일 축하 선물
<gasps>
Yeah.
챙겨줘서 고맙다.
어,
I just wanna, I just wanna
아주 감동이었어.
어, 맞아.
Um,
feel how it is when you get
어,
어, 이따 우리 또
off
그,
uh, it's okay.
만나자.
요즘에
Uh, okay.
and just feel that thrill.
어,
It's
Uh,
러닝 기운
like, oh my god, I'm so
ask,
나신데
weird. All right, thanks
ask to ask
댄스 좋았어.
so much, Ashley.
빠이빠이.
to Jackie and Vicky.
Great night.
Thank you, Ashley.
안녕.
See you next time. Bye.
Bungee jumping?
어머!
안녕.
이게 누구야? 어디야?
근데 야자가 다 동갑 아닌가?
나 여기 있어. 어디야?
맞아요.
우와, 너무 예쁘다.
이게 뒤바뀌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동갑, 야자타임 동갑 아니야,
나도 갈래.
Morning?
동갑.
진짜?
Morning?
No way.
너 갈매기가 어떻게 이렇게 가까이 있냐?
three A M? 낯설어.
우와, 신기해.
너무 낯설어. 어, 그래. 그래.
너무 좋다.
어때?
나도 갈래.
어, 시키고, 시키고, 시키고.
진짜 고마워.
그, 배가 많이 고파가지고 짜장면 한 그릇 먹어.
아니야, 저번에 당일에 와줬잖아. 그것만으로도 감사.
라면 국으로 커피.
음, 나 먹을 수 있어.
오늘 바다 보여줬잖아. 고마워.
그러게, 나도 받아볼래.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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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나도 예쁘다.
장난이야, 장난.
아, 알지, 알지. 거기, 그,
완전. 중식, 어, 완벽하지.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 우리 매번 새로운 출발하고 있잖아?
너무 좋아.
컴백 때마다?
Hi.
있어야지, 있어야지. 세트지.
우와, 아, 진짜 멋있다.
Me.
여기 어디야?
어, 말해요. Oh.
아, Or
우와.
Oh. Ah.
즐거웠어. 주혁아, 안녕.
야, 고마워. 멋진 풍경 보여줘서 고마워.
네.
안녕. 안녕. 아, 대박이다. 어, 애슐리, 레이먼드.
아하,
Hello.
여기 어디야?
Yeah. Another hairstyle.
와, 이쁘다.
Yeah. Oh, I like your style, today's style.
호이,
Mm-hmm. And your clothes.
도미곳.
아, 왜, 아, 파자마.
와,
Oh, oh, I, ah, that seems like shirt.
나 이건 알아. 어. 갈매기 왜 이렇게 낮게 날지?
Uh-huh, yeah. Oh, so pretty.
<laughs> 새우깡 있어?
Can I get this? <laughs>
어, 아, 없어?
I wanna get this. I wanna get this.
나도 새우깡 먹고 싶다.
Oh, so pretty.
아마 나 갔을걸? 어, 맞아, 맞아.
I love, I like that color yellow.
<laughs> 정확해.
Yeah. Oh, really?
그니까 날씨 진짜 좋다.
Yeah, beige. Beige, brown, and yellow.
혼자 갔나?
Um, similar. Beige, beige, brown, yellow. I love you.
조심히 돌아가. 고마워. 아이, 사랑해.